아, 벌써 두 번째 손님을 맞이했어. 아, 엄마랑 할머니랑 이따 오시면 정말 깜짝 놀랄 거야. 더 열심히 일을 해야지. 저희 가게 놀러 오세요. 저희 가게 놀러 오세요. 오늘은 신선하고 맛있는 주스가 준비되어 있답니다. 시, 시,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짠! 아이고, 깜짝이야. 아니, 이분은 또 하늘에서 내려오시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슈퍼 핑크 공주랍니다. 공주님이요? 슈퍼 핑크 공주요? 네, 저는 이렇게 날개가 달려 있어가지고 하늘을 날 수 있거든요. 우와, 대단하세요. 아까 어떤 손님은 머리에 파도 모양을 하고 너풀너풀 오셨는데 이번에는 날개, 망토 날개를 다신 손님이라니 정말 신기해요. 다음번에 제 망토를 빌려드릴까요? 제 망토만 있으면 얼마든지 날 수 있어요. 진짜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아, 그런데 너무 하늘을 날다 보니까 아, 목이 너무 말라요. 그래서 주스를 사 먹으러 왔어요. 아까 하늘에서 맛있는 주스가 있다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맞아요. 제가 오늘 할머니랑 엄마 대신 가게를 보고 있는데요. 맛있는 주스를 팔고 있거든요. 오, 기대된다. 저한테도 줄 수 있는 맛있는 주스가 뭐가 있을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제가 진짜 맛있는 주스를 준비해 드릴게요. 알았어요. 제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기대서 잠깐 쉬고 있을게요. 손님 다 됐어요. 오, 우와, 주스통마저 제 맘에 쏙 들어요. 완전히 쏙 들어요. 이 주스는요, 손님이 좋아할 만한 딸기와 우유를 넣어서 핑크빛이 나는 딸기 우유예요. 이야, 이야. 내가 딸기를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손님의 머리를 보고 알았지요. 어, 난 딸기 우유 정말 좋아하는데 오늘 여기를 꼭 온 게 행운 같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꼴딱꼴딱꼴딱꼴딱꼴딱 꼴딱꼴딱. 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입에서 뗄 수 없는 맛이야.
아, 다행이에요. 마음에 드신다니 너무너무 기뻐요. 이건 얼마죠? 아, 딸기 주스는 삼천오백 원입니다. 여기 있어요. 짠! 저 매일매일 와서 먹어도 되나요? 그럼요, 그럼요. 딸기에다가 우유를 넣어서 먹은 건요, 몸에 되게 좋대요. 매일매일 저희 가게 오시면 제가 맛있게 갈아드릴게요. 어, 알았어요. 다음번에 또 올게요. 딸기 우유 먹으면서 날아가야지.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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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너무너무 기뻐. 너무너무 기뻐. 벌써 세 명한테 팔았어. 할머니랑 엄마랑 오면 깜짝 놀라실 거야. 어, 벌써 다섯 시가 다 됐네? 왜 안 오시지? 아이고, 반짝아, 반짝아. 예, 할머니, 엄마 다녀오셨어요? 아이고, 가게를 잘 보고 있었니? 그럼요, 그럼요. 제가요, 저희 가게 놀러오세요. 저희 가게 놀러오세요 하면서 열심히 주스를 팔았어요. 내일은 음, 피자를 팔아볼까 해요. 내일도 가게를 보겠다고? 그럼요, 그럼요. 너무 재미있어요. 엄마랑 할머니를 도와드리는 일이 이렇게 재미있는지 정말 몰랐어요. 아이고, 기특한 녀석. 아이고, 예뻐라. 그래, 얼마나 팔았니? 보시면요, 초코우유 하나, 토마토 주스랑요. 어, 마지막에 판 게 뭐였더라? 뭐였더라? 아, 맞다, 맞다. 딸기 주스요. <gasps> 세 개나 팔았다고? 네, 세 개나 팔았어요. 제가 맛있게 정성을 쏭쏭 넣어서 팍팍팍팍 갈아서 드렸는데 다들 정말 좋아하셨어요. 아이고, 기특하구나. 정말 정말 예쁘구나. 너의 마음도 반짝반짝 빛나는구나. 할머니, 할머니, 내일도 볼일 있으면 나갔다 오세요. 제가 예쁘게 예쁘게 가게를 잘 지키고 있을게요. 손님들과 만나는 것도 너무너무 재밌어요. 그래 그래, 우리 반짝이 때문에 엄마랑 할미랑 호강을 하는구나. 아, 저도 기뻐요. 여러분, 저희 가게에 많이 많이 놀러 와 주세요.